산불 조심, 산불 예방, 산지 정화 캠페인을 달성지회와 함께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사단법인 산림보호협회 중앙회 산우회 총무 정인향입니다. 요즘 건조한 날씨로 비도 내리지도 않고 이래서 울진 및 가창 쪽에 많은 산불로 인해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예방을 차원에서 사단법인 산림보호협회는 오늘 이 두 번째로 사단법인 산림보호협회 중앙회 회장님이신 허태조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달성 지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 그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 주신 내빈 및 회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건조한 날씨와 부주의로 인한 방화 등으로 전국 곳곳에 지금 산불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달성군 가창의 산불로 군수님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들이 몇 날 며칠을 밤을 새워가며 고생을 하시고 저희 한국산림보호협회 달성군 지회도 윤세미 가창 지부장님을 비롯해서 달성군 지회 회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을 하였습니다. 점점 황폐해져 가는 산림을 되살리는 데 십수년의 시간이 소모됩니다. 조그마한 방심과 부주의로 산불이 발생하지 않도록 오늘 이 산불 예방 캠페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갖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박관입니다. 정중하게 인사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우리 산림보호협회의 정말 사령관이신 허태조 회장님 먼 길 오시느라고 내빈 축사가 있겠습니다. 그래, 뭐 그런데 우리 저 달성복지재단 박성태 이장님께 축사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소개받은 달성복지재단 이사장 박성태입니다. 뭐 축사 <laughs> 갑자기 말씀하시는데 축사 드릴 것도 없고요. 어떤 적은 인연이지만 자연이 얼마나 귀한지, 산불이 얼마나 무서운지 너무나 절감하고 살을 떨고 있는 이런 와중이기 때문에 이 행사의 가치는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다들 익히 잘 아시리라 믿고 오늘 참 뜻깊은 자리입니다. 옛날에는 산불 예방하자, 산불 조심하자, 뭐 그 학교에서 표 포스터 이런 대회도 하고 많이 했는데 최근에는 조금 느슨해졌던 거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오니까 다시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 납니다. 오늘 김선아 지회장님 또 허태주 중앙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산림보호회 여러분들 오늘 뜻깊은 자리 해주신 데 감사드리고요. 우리 송해공원이 이 산과 연결된 산과 관련된 그런 주요 시설인데 여기 와서 이렇게 행사를 하시는 것도 뜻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자리 계기로 해서 한 번 더 경각심을 갖고 산불을 자나깨나 살피고 산의 중요함, 자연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늘 함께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뭐 시간 관계상 딱, 또 좀 우리 원님이십니다. 옥포 백용옥 업장님, 예, 잠깐 그 뭐, 예, 축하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옥법단 백경옥입니다. 우선 여기 그 허태조 회장님 비롯해서 김선아 회장님 그리고 회원님들 그리고 저희들 오늘 송사모에서 항상 매주 여기서 정화 활동을 하거든요. 여기 석기로 회장님 비롯해서 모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전국적으로 너무 다 아시다시피 너무 가뭄입니다. 그래서 뭐 군데군데 전부 다 산불이 일어나고 저희 가창도 산불이 일어나고 있는데 오늘 가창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캠페인을 함으로써 전국에서 산불이 제발 안 일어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우선 다시 한번 여기 저희 송해공원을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송해공원은 볼거리가 다 아시겠지만 너무 많습니다. 여기 백석이 비롯해서 물레방아, 풍차, 그리고 작년에 저기 송해 기념관을 개관을 했거든요. 이제 행사 마치시고 시간이 되시면 기념관에 가셔서 한번 둘러보시고요. 거기 맛있는 커피도 있습니다. 가서 한번 보시고 저희 송해공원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저희 송해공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여 오신 회원님들 모든 가정에 행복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축사는 이하 생략하도록 하고 잘 안 하십니다. <laughs> 예, 건강 지킴이입니다. 산불 조심! 산림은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운동장입니다. 산불 조심! 산림은 우리의 일터가 되기도 합니다. 산불 조심! 산림의 나무는 우리 생활 속에 생필품이 되기도 합니다. 산불 조심! 산림의 나무는 따뜻한 땔감이 되기도 합니다. 산불 조심! 이 모든 것은 한순간에 앗아가는 것이 산불입니다. 산불 조심! 산불은 나무와 숲만 태우는 것이 아닙니다. 산불 조심! 산불은 우리의 삶의 터전까지 불태워 바꿉니다. 산불 조심! 산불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산불 조심! 하나, 산행 전 출입 가능한 등산로를 확인합니다. 산불 조심! 산에는 성냥, 라이터 등 화기물을 소지하지 않습니다. 산불 조심! 산에서는 담배와 불을 피우지 않습니다. 산불 조심! 산에서는 취사나 야영은 지정된 장소에서만 합니다. 산불 조심! 논두렁, 밭두렁을 태우지 않습니다. 산불 조심! 산 인근에서는 쓰레기를 태우지 않습니다. 산불 조심! 산불로 인한 산림 손실은 일순간이지만 원형 복구 기간은 100년입니다. 산불 조심! 산불로부터 우리의 소중한 산림을 지켜 그대로의 산림을 후손들에게 물려줍시다. 산불 조심! 우리 모두 산불 예방을 위해 적극적 실행하는 사람이 됩시다. 산불 조심! 네, 다음은 산불 국민행동 요령에 대해서 또 제가 먼저 또 <laughs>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산불은 발견 즉시 119에 신고한다. 산불 조심! 초기에 작은 산불은 외투나 나무가지 등으로 두드리거나 덮어서 불을 끈다. 산불 조심! 산불 규모가 커지면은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빨리 대피한다. 산불 조심! 네, 수고했습니다. 산불 예방과 그 수칙 행동 요령을 여러분들께서는 잘 숙지하여 예방과 안전에 철저한 대비만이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자, 이 뭐 행사를 그러니까 캠페인을 가는 거는 우리 뭐 서로 이제 이래 그 뜻을 인식하고 또 마음을 가다듬는 게 제1순위고, 그리고 오늘 또 방문객들이 제가 이제 홍보 효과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름 좀 이제 우리 그 달성군 지회에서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남으면서 거리 정화 운동도 하고 주위에 쓰레기도 좀 줍고 하면서 방문객들이 보이면은 저쪽에 있는 메가폰으로 방금 우리가 그 했는 쪽으로 해갖고 하나하나 산불 조심에 대한 경각심을 심은 쪽으로 해갖고 그래서 홍보를 하도록 했습니다.
화이팅 할게요. 하나, 현수막 바짝 좀 당겨주세요. 바짝. 손 잡지 마세요. 현수막 손 잡지 마세요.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아, 그거 필요 없어요. 나오세요. 예, 나오세요. 나와. 자, 하나. 좀 더 들어주세요. 위로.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